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입니다. 레인지로버 차량인데요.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리면, 레인지로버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오디오가 불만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 오시면 제 거 차를 들어보시면 돼요. 제 차가 레인지로버니까 P 오삼공 long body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 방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차를 샘플 차량에 다섯 대가 있어갖고 돌려서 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장 안에 세워놓는 경우는 방음을 경험시켜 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은 차를 여러 대를 관리하려 그러면 <laughs> 세차도 해놔야 되고 배터리 충전도 해놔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왜냐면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면 무조건 방전이 되기 때문에 차가 어? 이억 오천짜리 차인데 망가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타고 다닐 때는 방음도 충분히 옆에서 뭐 고속도로 안 타도 시내 주행에서도 바로 표시가 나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거 말고 오디오는 미리 연락 주시면 항상 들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왜냐면 이 레인지로버 신형이요, 기존 모델 대비, 그러니까 구형 대비 순정 오디오 퀄이 조금 떨어졌어요, 우리가 듣기에는. 왜냐하면 스피커 위치 때문인데요. 뒷문짝 같은 경우에는 고음 스피커, 중음 스피커, 저음 스피커, 쉽게 설명해 드렸을 때 고음, 중음, 저음이 다 도어 쪽에 있기 때문에 듣기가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근데 이 앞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중음 스피커가 대시보드에 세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그게 다 유리 반사음으로 들려오고, 스피커를 장착할 수 있는 이 사이즈가 요 높이밖에 안 돼요. 요걸 넘어가면 장착이 어려울 정도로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거 순정을 튜닝해서 써야 됩니다. 이걸 바꿔서 쓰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그 퀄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센터 스피커에는 예전에는 고음 스피커랑 미드 스피커가 이제 분리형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동축 스피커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뭔 얘기냐면 십만 원짜리 스피커만 센터 스피커에서 바꿔줘도 소리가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십만 원도 못한 그 등급이 돼버리니까 오디오 음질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레인지로버 오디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걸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곳이 오토소닉스밖에 없습니다. 그럼 오셔서 들어보시면 돼요. 들어보시면 바로 답이 나오니까. 순정 소리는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서 들리기 때문에 이게 뭐 다른 데 스피커 하나도 없고 센터 스피커만 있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들어보고 나서. 우퍼도 세긴 센데 엄청나게 벙벙대고 그런 부분 딱 개선하면서 하는 거고, 고음 스피커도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음량을 올리는데 상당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런 단점이 굉장히 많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만 특정 부위만 바꾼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고음 스피커 바꿔야죠. 우퍼 튜닝 해줘야 되죠. 앞에 아까 대시보드에 있는 스피커 세 개, 네 개지. 어, 싹 다 튜닝 해주거나 바꿔주거나 뒤에도 다 건드려야 돼. 이게 스피커를 다 건드려야 돼요, 진짜로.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 좋아졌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음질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순정 오디오에서 설정에 들어가면 스테레오가 있고 일반 메리디안이 있고 메리디안 서라운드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 순정 상태에서는 맨 오른쪽 게 소리가 가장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 왼쪽 거랑 가운데가 너무 허접하니까. 근데 스피커 튜닝을 하고 나서는 가운데 걸로 듣게 된다. 그만큼 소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위치도 좋아지고 음질도 좋아지기 때문에 레인지로버 스피커 튜닝은 변화가 상당히 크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준비한 구성이 가격대가 총 네 가지 라인업으로 되어 있는데 연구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방음은 중간중간에 몇 장 사진 지나갔는데 제가 딱히 설명도 안 드린 이유가 이 레인지로버의 소음이 굉장히 좀 다른 차종에 비해 특이하게 나요. 그래서 그 특이하게 나는 거를 잡기 위해서는 무식하게 다 뜯고 다 붙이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 효과를 볼 수가 없는 차종입니다. 그러니까 업체들 입장에서는 되게 어려운 차종이죠. 근데 저는 그걸 다 연구를 끝냈으니까 제가 해놓는 대로 방음을 하고 나서 일정 기간이 딱 지나는 순간부터는 순정차랑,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차, 그리고 다른 업체에서 레인지로버 방음을 한 차, 되게 비싼 거, 그리고 뭐 다른 데서 싸게 한 차 부분 방음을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비교하는 순간 그냥 저희께 끝판입니다. 확언합니다. 확언. 비교를 다 해봤어. 방음은 그렇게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도 백이십오만 원밖에 안 되고 작업 시간도 미리 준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한다는 거는 레인지로버 작업을 많이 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제가 레인지로버를 갖고 있으니까 절대 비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속일 수가 없는 거라고 이게. 어, 다른 업체 얘기 안 할게요. 들어보시면 되기 때문에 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 들어가는 시간 네 시간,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손볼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작업 시간 네 시간 반 정도, 그렇게 해서 두 가지를 함께 하실 경우에는 여덟 시간 삼십 분의 시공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오토소닉스 오디오 채널에서 게시물 누르면 저희 공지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정해진 작업 구성과 가격, 동일한 가격이죠, 누구에게나. 그리고 작업할 때 모두 촬영을 하고 결과 보장되어 있고, 특히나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주시는 곳이기 때문에 캐리어를 띄워서 차를 탁송으로 오토소닉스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작업을 끝내고 다시 보내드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그 탁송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의 절반은 제가 부담을 해드리니까, 그러니까 편도요금 제가 부담해드리니까 그런 식으로 차만 보내서 작업하는 경우가 절반 이상입니다, 사실. 그 방법 사용하시면 되고요. 작업하기 전에 미리 방문해서 레인지로버 직접 소리 들어보시고 날짜 잡고 차를 보내서 작업 끝나면 차를 다시 이제 받으시면 되고, 그렇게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오토소닉스는 법인 회사이기 때문에 모든 상품에 제가 가격 안내 드리는 거 전부 부가세 포함이고 백 퍼센트 세금 신고하고 세금 계산서 백 퍼센트 발행 가능하고 부가세 추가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카드 수수료 요구하지 않습니다. 희망하시는 예산에 희망하시는 결제 방법으로 <laughs> 시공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당연한 얘기를 거창하게 한다는 거는 이런 당연한 게 이 업종에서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디테일하게 요렇게 가죽 이렇게 줄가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사진 찍어서 다 보내드리거든요. 뭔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근데 요 차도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요 부러져 있잖아. 이게 틴팅하면서 이걸 부러뜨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요거 다 또 테이핑 해갖고 조립을 해드리거든요. 이거를. 그러니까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부터 해서 정말 샅샅이 이 차를 봅니다. 그러니까 믿고 맡기시는 만큼의 보답을 충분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